신약 계시록에는 이기라고 수차 말씀하셨고 이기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고 하셨습니다. 누구와 싸워 이기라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장막에 들어온 멸망자, 곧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과 싸워 이기라고 하셨습니다. 이 짐승은 하나님이 세우신 장막에 들어와서 장막 성도들에게 행음하게 한 자입니다. 이 짐승은 계시록 이, 삼 장과 계시록 십삼 장과 십이 장에서 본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이며 꼬리에 일곱 머리가 있습니다. 일곱 머리는 어떤 것이며 열 뿔은 무엇입니까? 이 짐승을 보면 알겠습니까? 소경과 귀먹은 자들은 보아도 모를 것입니다. 초림 때 종교 세상은 구약에 약속한 목자를 기다리던 자들, 곧 예루살렘 목자들이 구원자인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오늘날의 목자들은 그때 그 목자들보다 낫습니까? 부패하고 패역한 것은 오늘날이 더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성도들은 누구를 믿어야 하겠습니까? 신약 성경에는 신약에 약속한 목자가 올 때 부패한 이전 세계의 목자를 따르는 자들은 한 명도 구원받는 자가 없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루살렘이 전쟁에서 졌으며 멸망받았고 계시록 육 장, 계시록 십삼 장의 일곱 금촛대 교회가 멸망받았습니다. 이같이 선천세계가 계시록 육 장같이 멸망받은 일 후 계시록 칠 장같이 다시 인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계시록의 말씀을 믿습니까? 목자들은 성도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여 죽게 되어도 성도들에게 오라이 할 것입니까? 계시록 성취 때 구원받을 곳은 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의 시온산뿐입니다. 이곳은 계시록 육 장의 선민 심판 후 재창조된 칠 장과 십사 장에 입맞은 열두 지파 십사만 사천이 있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노아의 방주 같은 피난처입니다. 성경에 무식하면 말세의 피난처를 알려주어도 믿지 못합니다. 이들은 신약 계시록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피난처를 알려주어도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 세계 사람들이 아니요 이방인 세계의 사람들입니다. 이 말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 계시록 기준으로 신천지와 성경시험을 쳐보면 알 것입니다. 이 거짓 목자들아, 왜 시험에 응하지 않습니까? 살 길을 알려주어도 믿지 못하는 바보들 같습니다.
하나님 세계의 능력은 생명과 살길이요, 이방인 세계의 능력은 사망과 죽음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세계와 이방인 세계의 능력의 차이입니다. 하나님 세계의 능력을 믿고 구원받읍시다. 이곳은 입맞은 열두 지파가 있는 곳입니다. 왜 이곳을 보고도 믿지 못합니까? 신약 계시록 성취 때 신천지는 계시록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성도들이 이를 보고도 믿지 못하는 이유는 성경에 무식하여 성경의 약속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책임은 지도자인 목사들에게 있다 할 것입니다.